작년에 백혈병으로 진단받은 환자의 아내입니다. 어, 예전처럼 살았는데 또 이런 진단을 받으니 참 막막하더라고요. 어차피 나한테 온 거면 받아들이고 달래가면서 하루하루 주어진 그 삶에 감사하면 희망을 잃지 말고, 우리가 희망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과의 차이가 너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지현의TV입니다. 오늘 암환자분의 보호자분을 모셨는데요. 그 보호자분과 함께 얘기하면서 보호자분들의 입장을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작년에 백혈병으로 진단받은 환자의 아내입니다.
네, 어, 지현의 티비와는 어떤 <laughs> 관계신가요?
아, 엄마 되는 사람입니다.
아, 엄마 되는 사람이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남편분이 진단을 작년에 받으신 거예요?
네.
어, 남편분이 암이라고 진단 받으셨을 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아, 저희 남편이 신장 투석 나고 또 신장 이식 가서 한 칠 년, 구 년 동안은 건강하게 농사도 짓고 예전처럼 살았는데 또 이런 진단을 받으니 참 막막하더라고요. 그래도 옛날에 신장 망가진 때보다는 그때 너무 충격을 받아서 그러나 이번에는 좀 마음이 담담했어요.
그때는 큰 질병에 대해서는 처음으로 진단 받으셔서 되게 충격이 컸던 것 같고, 근데 지금은 이제 좀 단단해졌는지, 네, 요- 저는 되게 많이 놀래긴 했는데 그래도 엄마는 충격이 덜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면역이 생겼죠.
암 발병률과 뭐 생존율이 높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사망 원인 중에 일 위가 계속 암이기도 하고, 그리고 개인이 이렇게 암을 감당하기에는 무서운 질환이라서, 그리고 또 다른 암도 아니고 백혈병이라서 저는 되게 충격이 컸었고, 그리고 제가 의료사회복지사로 일을 하면서 사회사업실에 의뢰되는 환자분들은 거의 급성 백혈병 환자분들이셨기 때문에 이제 아빠가 백혈병이라고 얘기를 듣고 제가 머릿속으로 그려지는 거는 급성 백혈병에 대한 정보들만 이제 계속 기억이 되면서 저는 굉장히 충격이 컸었거든요. 그랬는데 다행히 아빠는 그렇진 않았고, 아빠는
급성이 아니고 만성이라 그래도 좀 급성이로 왔으면 골수 이식을 받아야 하는데 골수 이식은 또 받기도 힘들고, 근데 만성은 요즘은 약이 좋아서 약으로 치료된다고 말도 듣고 또 그렇게 하는 사람도 제 주위에서 받고 그래서 신장 때보다는 마음이 좀 놓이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암으로 진단받고 남편분을 옆에서 보기에는 어떠셨어요?
음, 저희 남편도 신장 때보다는 그냥 담담했어요. 담담했고, 어, 우리나라가 참 좋은 거는 의료 복지가 참 잘 돼 있어서 중증 질환자는 국가에서 구십오 퍼센트 의료보험의 혜택이 되기 때문에 본인 부담 오 퍼센트밖에 안 돼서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또 요즘은 약 워낙 좋아서 고칠 수 있다, 이거 약 먹으면 나을 수 있다는 그런 저희 남편도 희망을 가지고 저 역시도 그런 희망이 있어서 그러나 그렇게 담담하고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하죠. 음. 그러면은 백혈병으로 진단받고 이후에 간병하시면서 힘드신 거는 있으셨어요?
아니요, 전혀 없어요. 음. 전혀 없고 음식을 다 먹을 수 있다는 거. 아무런 음식이나 이거는 먹을 수 있고 또 그냥 이건 약과의 그 시간과 싸움인 것 같아요. 이 약을 제 시간에 꼭꼭 먹어야 된다는 거. 그것만 잘 지키면 되고 하기 때문에 한 달에 두 번씩 병원은 가지만 그냥 가서 진찰하면 나빠지지는 않고 더 좋아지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감사해요, 하루하루.
네, 급성 백혈병이면은 뭐 다 익혀 드셔야 되고 면역력 약해진 상태라 되게 조심하셔야 되는데 아빠는 만성 백혈병이라서 또 드시는 약이 약 복용 전후에 공백이 있으셔야 돼서 시간을 잘 지켜야 돼서 아빠가 워낙 시간 관리 철저하셔서 그 부분을 잘 지켜서 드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잘 유지하고 계셔가지고 네. 백혈병으로 치료받고 있는 환자에게 제일 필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꼭 백혈병이 아니고 모든 암 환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요즘은 암이 너무 많잖아요. 옛날에 감기가 오듯이 지금은 뭐 암이 워낙 다양하게 많기 때문에 암이 왜 나한테 왔나 그런 절망적인 걸 버리고 어차피 나한테 온 거 그냥 내 몸의 한 부분이다 생각하고 친구로 생각하고 달래가면서 희망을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보호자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 것 같으세요?
보호자분도 같은 마음으로 이게 내게 주어진 삶인가 보다 생각하고 그냥 희망을 잃지 않고 담담하게 그냥 하루하루 감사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보호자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세요.
음, 힘내세요. 그냥 화이팅 하고 싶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인터뷰인데 어떠세요?
역시 떨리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 마지막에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